정말로 헤어지면? 잠깐, 혹시 이게 다음 이야기를 모른다고 하진 말아줘. 이건 꽤나 감명 깊은 어린 시절 꿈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네. 어떤 여자애가 나타나서 이걸 눈물바다인 드라마로 바꿀 거라고 아래쳤어야 하는데. 이제 조니를 달로 보내려면 뭘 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잠깐, 진짜로 할 생각이 아니겠지? 진짜야? 이건 우리 일이야. 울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이 있어, 지금. 우리가 지금 꼭 해야 하는 일이라고. 잠깐, 에바, 무슨?
에바. 뭐야?
아니, 기대고 있으니까 편하네. <laughs> 기대도 되나?
여보, 진짜 눈물이 없어?
이해력이 부족한가?
아니, 여보, 저거를 들고 다녔던 거야. 근데 얘는 조니를 기억하는데 안 왔던 거지, 저 축제 저 때. 그래서 열받아, 이거 되게 상처를 받은 상황에서, 학생 때 만나가지고 했는데 그 인형을 계속 들고 다녔던 거야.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다시 만난 거야?
근데 얘는 기억을 못 하니까,
근데 그럼 걔 여자애는 걔를 알아봐? 고등학교 때?
어, 어, 알아봤지.
그거 나 다 이해했는데 그러면?
그리고, 근데 달에 가고 싶다 그랬잖아.
응.
그러니까 그때 조니를
근데 왜 눈물이 나오는 거야?
슬프잖아.
슬프지? 여기 있는 거 알아.
여기 있는 거 알아.
아니 여러분 슬픈 거지, 그러니까 눈물이 안 나는 거지 안 슬프다는 건 아니에요. 약간 오해 마셨으면 좋겠어. 내가 기쁘다는 게 아니야. 슬픈데 눈물이 안 나는 것뿐이야. 달을 입수했다. 모두 네 잘못이야.
왜?
응?
왜 리버 잘못이야?
그러게.
어? 쟤 그 가방 들고 다니나?
누구야?
예, 없네, 가방이. 아, 저 봉제 인형 계속 들고 다녀.
근데도 얘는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죠? 이때 인형이 있었는데도 얘는 그때 기억을 못하는 거죠.
어, 어, 어.
근데 그 리버 맞나요?
응,
리버는 얘를 기억하고 있었을 텐데.
기억하고 있는 거지.
근데 모른 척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상대 말을 안 하니까 상처를 받은 거야. 그리고 그것도 있어.
그 벽을 떠올리게 되고 리버는 엄청난 노력들을 했던 거죠.
내가 돌아올게. 또 와.
아, 그 기억을 떠올리게 하려고 리버는.
아, 그래서 리버가 계속 또, 또, 또 이랬구나.
아, 돌아서!
그럼
뭐야?
러너야.
뭐야? 너가 뭘 하려는지 알고 있어.
그건 나도 알아.
그러시야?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걸 너도 알고 있다는 건 물론 너도.
우리 계약은 조니를 달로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그 유일한 방법은 조니가 그러고 싶어지는 거야.
하지만 그 수단이 리버 양을 없애는 거라면 그게 무슨 의미야?
어!
리버를 없애면 왜 달에 가고 싶어져?
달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리버를 못 만났으면.
응,
아, 못 만난 걸로 얘도 기억이 있으니까 자기도 달에 막 가고 싶다는 거였는데 저게 기억이 지금 살아나 버리면은 리버를 만났으니까 달에 갈 필요가 없는 거네. 그지?
맞아.
그러면
리버를 만났으니까 달에 갈 필요가 없는 거지. 근데 얘의 목적은 달에 가고 싶어 했잖아.
그치, 자기를
달에 가려면 못 만나야지.
리버
못 만나려면 죽여야 되는 거야?
기억이 없애야지. 죽이는 게 아니고 없애는 거지, 기억에서. 애초에 조니가 달로 가고 싶어하는 건 전부 다 그녀가 죽었기 때문이잖아.
알아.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계약 내용은 구체적으로
계약이 문제야, 이게. 어? 난 조니를 더 안타깝게 하려고 일을 맡은 게 아니야, 에바. 넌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난 이 망할 영감이 행복하게 죽게 하고 싶어서 이 일을 맡은 거야.
나도야. 나도 이 이름 마음에 들어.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걸 정면으로 어기면 법정에 불려가야 된다고, 엄마.
우리는 변화하겠지. 조니는 달에 가지 않는 편이 더 행복할 거라고.
조니는 우리가 만들어낸 그의 다른 삶에서도 충분히 행복할 거야. 우린 신이 아니잖아. 우리 일은 조니가 계약한 내용이라니까.
다만 우린 그가 바라는 게 정말로 뭔지 그보다 더 잘 알게 되었다는 거지. 리버잖아, 그지?
난 리버를 믿기 때문에 없애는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
지금 말하는 위험 감수가 뭐야? 리버를 없애려고 하고 있잖아.
그리고 모든 걸 성공시킬 거야.
모든 걸 어떻게 성공시키려고? 어? 얼마 안 남았다, 시간이.
시간이 얼마 없어. 날 믿어줘.
슈발. 날 등대 위에서 밀어낸 사람을 어떻게 밀라고! 막 기억이 조작되고 있어. 너 방금! 젠장, 광원 정보가 너 권력을 마구 쓴다고 해서 날 완전히 배제할 순 없어! 어, 뭐야?
와.
부비트랩?
그냥 시간을 벌려고 하는 것뿐이야.
야, 말해주니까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기 컴퓨터실이었고, 그 식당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
여기야?
식당에서 밥 먹고 있지 않았나? 아니면 오른쪽 아래. 여기 아래. 요거 여기 위로.
여긴 수업, 여기 끝에 자리 앉지 않았나?
여기도 없네. 그 다음에 오른쪽. 나가서 오른쪽. 차근차근 보자.
어?
이거, 그거 밟으면 안 돼! 피해야 돼. 내려와. 오케이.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옳지, 옳지. 잘한다!
아이,
이러면, 지금 던지고 있는 거 꽤 비싼 거라고!
제발 내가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줘!
꺼져. 여기서 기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내려갈까?
여기 아까 거기잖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닌 것 같은데.
너 거기 아니야? 그 수업 교실 아니었어?
맞네?
맞잖아.
에바! 내가 여길 나가서 그냥 선을 뽑아버릴 수도 있어!
조니의 기억을 이 모양으로 이 꼴로 놔두고 싶어? 제발 포기해줘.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윽, 또냐?
안 그럴 거면 강당 끝으로 와.
그럼 끝으로 가자.
아이씨, 아이,
사이로 가자. 살짝.
안 돼.
그럼 맨 위.
안 돼.
안 돼?
응. 이게 끝이야.
못 가, 그러면?
어.
밟아주는 게 맞네. 너 꽤나 나한테 그냥 장난일 뿐인 거야, 에바? 맙소사, 그냥 좀비 에바가 아니야. 맙소사, 그냥 좀비 에바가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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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WA 발사를 하래. 아, 위로 가서, 한 칸 위로 가서. 안 가죠?
응.
아, 여기 있다.
나.
W. 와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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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아씨, 같이 해야겠다.
Nice.
두 손으로 해.
잘하는데?
야, 얘 뭐야? 아이, 끝도 없이 생각나네. 이게 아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요거 A만 눌러. D를 눌러야 앞에 들어가.
아, D, D, D구나.
됐어, 됐어. 그냥 가. 얘 계속 생성된다. 위에 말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걸어지는데?
그럼 밑으로 가자. 저 볼록 안 튀어나온대. 그렇지. 근데, 이거 꽤 재밌는데?
나이스. 좋아. 옳지. 반복인데 저 끝에 가면 강당이 있을 거야.
아, 강당 왜 이렇게 멀어?
저 위로 피하고, 그렇지. 아래로 피하고. 그렇지. 조심. D. 옳지. 잘하는데. 오, 좋아. 계속 반복되고 있어.
그래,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이거?
아, 이 슈발 이건. 에? 어? 아니, 이거 시공 들어가 보자.
아, 오늘 한 것 중에서 제일 힘들었어요.
게임 중에 제일 힘든 거. No no, 거기서 나온 거야. 다시 들어갈 필요 없지. 어? 어? 에바? 무슨 일이야? 에바! 쫓아가자.
또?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하늘 저편에 있는 거야. 뭔지 말해줘. 항상 별들은 등대라고 생각했어. 겁나 무섭네.
기억이 최근 리버랑 옛날 리버랑 막 대화하고 있는 거야.
응.
뭐 말들 뛰어가고. 기억이 다 섞였어 지금. 큰일 났어.
여보세요?
릴?
닐.
비었어?
뭐? 에바인 게 당연하잖아, 이 멍청아. 뭐? 이거 좀 말 좀 읽어줘.
뭐 슈발? 여기 있는 거 우리 둘뿐이니까. 에바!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만둬. 조니가 뭘 원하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조니가 뭘 원하는지는 원하지 않는지는 잘 알잖아. 그리고 그가 원하지 않은 일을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이야.
이미 끝났어. 나오는 게 어때?
야, 납치당하는 거야?
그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진정해. 잠깐 다른 데로 보내는 것뿐이야.
뭐 하는 거야, 이거? 뭐랄까, 내게 올리브를 먹이기 위해 기능을 마비시킨 건 그렇다 쳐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
미안해. 하지만 네가 기억을 계속해서 초기화시키면 어떻게 해도 되지 않아. 지금 당장은 이것만이 유일한 해법이야. 제발 날 믿어줘. 제발 진정하고 여기서 기다려줘.
그럼 당장 기폭제를 터트리지 그래. 어디 가려고?
필요한 게 하나 남았어.
어, 아, 멋내기는 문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
닐, 이 멜로드라마가 그렇게 중요해? 왜 그렇게 열심인 거야, 이 일에? 잊어줘. 시간이 없어. 야, 다 잘 될 거야. 돌아와서.
알았어, 알았어. 없어. 야야야야, 너 뭐? 안녕.
응?
없어. 미안하다, 얘야. 얘라니 할아버지인데. 시작됐어.
야, 좋은 자리 다 뺏길 거야. 어차피 다 똑같아. 응?
아니야, 조이 말이.
어? 살았어. 아니야, 조이가 맞아.
아이!
주방 바로 옆자리가 냄새가 좋아. 응? 왜 살았지?
아, 아까 한 개만 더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하고 여자가 여기 문 열고 나갔잖아요.
음,
그게 조이를 살리는 기억 그 조작을 한 거야.
맞아. 한 걸음만 걸으면 올리브도 리필할 수 있고, 근데 현재 상태에 가면 조이가 없잖아.
똑같이. 그냥 죽는 거야. 그냥 죽는 건데 기억을 최대한 조작을 해서
아, 올리브라니.
좋은 기억으로 하려고 하는 거지.
얘 나온다. 조이를 구한다고 네가 한 짓이 정당해지진 않아.
조니는 또 다른 리버를 찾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쌍둥이는 하나뿐이잖아. 가자, 시작됐어.
기억만 바뀐다는 게 너무 슬프다. 게임인데 미래도 좀 바뀌게 해주지.
만나네요.
어?
Short step and deep breath, everything
어, 아,
기억이 없어졌어.
is alright.
이건 그냥 쌍둥이의 기억으로 채워지네요.
Chin up, I can't step
쌍둥이랑 영화를 보네요.
저 곰돌이 혼자 있어.
into the spotlight.
어?
헉! 그것도 없어지네요.
아, 저 옆에 있었구나. 저 왼쪽에 있었구나.
없어졌어.
I'm sad somehow without any word.
말 탄 것도
I just stood there, searching for an answer. When this world is no more, the moon is all we'll see. I'll ask you to fly away with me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없어졌죠.
They empty from the sky, but I don't mind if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s alright.
다 지워졌네.
컸어. 아, 책 읽다가, 아, 비 오는데 나가자.
이때도 어릴 때죠. 그래서 비 오는데 나가자고.
저기 나사 붙어 있는 거 보여?
Why do my words always
음,
팔굽혀펴기 대결할 때도 서 있네, 조이가.
lose their meaning? What I feel, what I say, there's such a river between them.
그러게요. 리버만 불쌍하네요. 어디에도 리버는 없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기억에서 없어진 거지.
He said, I can't really seem to read you.
그럼 아예 기억 속에 리버가 없네요. 그럼 달로 가는 의미도 없잖아요.
I just stood there, never know what I should do.
그냥 달은 그냥 우주비행사가 꿈이라서 가는 거야. 이 기억에선. 편지 쓴다.
When this world is no more, the moon is all we'll see.
그럼 너무 목적만 이루게 해준 거 아니에요?
편지를 계속 보내는데?
I'll ask you to fly away with me
일단 계약서 상에는 달로 보내달라고 했으니까, 기억을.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그러니까요.
They empty from the sky, but I don't mind If you're with me, everything's all
아, 지원서구나. 계약이 이렇게 무섭다. 신중하게 해야 돼. 여보세요? 어? 뭐라고요?
붙었다고?
됐다고요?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
아, 저희가 작가가 됐어, 방금. 사인해주고 그랬잖아. 책 팔고 막. 애기들한테 책 주고.
그러면은 조니 기억 속에는 리버가 아예...
없지. 여기가 나사구나. 아, 나사에 오게 된 거야.
그럼 이 나사는 아까 그 박사가 <laughs> 심어준 기억인가요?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네. 강당에서. 아, 뭐야. 중간 30대.
컸죠. 나사에 입사하게 돼서
결국 해냈네. 해.
놀란 것 같네. 저희는 언제나 성공합니다. 유능하니깐요. 께서는 어디로 가셨나?
성공한 게 아니야.
무리하지 마. 나사에 왔잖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 여길 살펴보자. 여기 리버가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죠? 여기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잠시 뒤 주변을 잠깐 안내받으실 거예요.
가방 냅두고.
불쌍하게도 여자애 한 명 때문에 이 꼴이라니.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불쌍하게도 여자애 한 명 때문에 이 꼴이라니.
이젠 제대로군. 돌아와서 다행이야.
응, 그래.
달로.
달로.
이 단계 정말로 팔린다니 믿을 수가 없어. 여긴 현실이 아니야.
크, 하나 먹었다.
야, 이 가방 정말 좋아하네.
그러게. 가볼까?
노래가 참 다 좋네요. 그죠?
위에 갈 수 있나?
근데 왜 이렇게 한숨이 나오는지.